그믐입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 REC Desolation이라는 게임이고요. 기본 내용이 한 기자가 버려진 저택으로 간다고 하네요. 기절. 이번 삶 나쁘지 않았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제 이름은 이선 카터입니다. 저는 초자연적인 사건을 조사하는 독립 기자예요. 사람들의 두려워 말하지 않는 잊혀진 장소들을 탐험하며 진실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는 버려진 저택으로 이끌렸어요. 이곳은 1980년대 이후 아무도 살지 않았다고 하고 저주받았다고 전해집니다. 지역 전설에 따르면 이곳에 들어간 사람은 그 누구도 돌아오지 못했다고 해요. 그러나 단지 미신일까요? 아니면 진정 악랄한 무언가가 숨겨져 있는 곳일까요? 여기 오기 전 실종된 사람들에 관해 오래된 신문기사를 몇 개 찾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이 저택 근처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되었어요. 저는 카메라와 몇 개의 기본적인 캠핑 장비만 들고 왔습니다. 하룻밤을 여기서 보낼 거예요. 진실을 밝혀내고 모든 것을 기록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불안한 기분을 떨칠 수 없어요. 오, 뭐야? 비주얼이? 어? 가방을 챙겼어요? 뒤로는 못 가네요? 아, 카메라가 648480이야. 목표! 텐트를 설치하세요. 설치한 거야? 아, 여기도 해야 돼? 오! 정상적으로 설치했네. F를 눌러 야간 투시 모드가 너무 존나 무서워요. 야, 텐트 좋은 거 챙겨왔어. 아, 히터도 가져왔어. 아, 문은 닫고 자면 안 돼. 너무 무섭지 않니? 이렇게 열고 잔다고? 진짜로? 귀신 어서 옵쇼 뭐 그런 거야? 아, 카메라는 켜고 자야지. 너무 무섭잖아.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찾아보세요. 뭔가 맴매 이런 소리 나는데? 고양이 아니야? 와, 깨진 거울 있네, 불길하게. 닫으면 더 무섭지 않을까? 보이는 게 더 무서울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너 휘파람 되게 못 분다! 열정적이게 불러봐 빨리. 바람 다 새잖아. 똑바로 하자. 어, 뭐라 저거. 그는 아직 여기 있다. 조용히 해주세요. 내 안에 이상한 불안감이 느껴진다. 뭔 소리야? 말을 똑바로 하자.
아! 씨! 아, 깜짝이야. 까마귀 새끼가 어디서 그믐님을 놀래켜? 조심해라. 악마. 왠지 아래로 가보고 싶네요. 아, 나 뛸 수 있어? 씨, 뭐야? 글씨 적혀있네. 괜히 걸어다녔잖아. 어, 뭐야? 어, 씨, 고봉밥일 것 같은 이 느낌 뭐지? 너무 무서워. 아, 몇 줄이야? 아, 다 끝났다.
1956년 5월 25일 존경받는 가족들을 위해 피비린내나는 밤의 대학살. 어젯밤 도시에서 명성이 자자한 반더미어 가족이 저택에서 소름 끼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저택의 주인인 조나신 반더미어, 그의 아내 마가렛 반더미어, 그리고 그들의 어린 딸 엘리자베스는 집에 잔인하게 살해되었습니다. 살해 방법은 아직 미스터리로 남아있지만 경찰 소식통에 의하면 피해자들은 탈출 흔적이 없이 삼킨 방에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경찰의 초기 보고에 따르면 피해자들은 얼굴에 죽기 전 무언가를 본 듯한 공포에 질린 표정으로 얼어 있었다고 합니다. 유일한 생존자는 저택의 노년 하녀인 아가사 먼로였습니다. 그녀는 사건 당일 집에 없었다고 주장하지만 현재 경찰 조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 네가 범인이냐? 어, 애기 목소리 나는데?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를 대체로 별명을 뭐라 부르지? 엘리? 에리? 이런 느낌이지 않아? 에리? 어, 약간 나 놀리는 것 같은데 파란 보는 게. 어, 저기 뭔가 오두막 같은 게 있는데? 안 열리네요? 뭔 소리야? 여기서 나는 소린데? 삽? 아, 여기 뭐가 있네. 종? 그렇구나. 어? 문이 열렸어.
1996년 6월 7일 실종된 소녀의 저주. 반더미어 저택에서 끔찍한 살인사건이 일어난 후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저주에 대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일부는 이 무슨 살인사건을 밤에 집에서 이상한 그림자가 움직이는 걸 보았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 저택은 이미 어두운 과거로 유명했습니다. 정확히는 10년 전 1946년 반더미어 가족 장녀인 엘리너가 하룻밤 사이에 사라졌다고 합니다. 가족은 그녀의 실종을 경찰에나 언론에 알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을의 소문에 따르면 그녀는 어머니 방에서 핏자국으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살인사건이 엘리너의 저주와 연결되어 있다는 추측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택은 경찰 감시를 받고 있지만 일부 사람들은 여전히 밤에 저택 안에서 비명을 지른다고 주장합니다.
저주받은 저택인가 보네.
아, 별거 아니었네요. 아, 뭐야. 얼굴이네 그냥. 뭘 봤어? 뭘 봐? 아무것도 없구만. 살짝 먼저 봤어. 그래서 약간 여러분들이 요즘 제 비명을 잘 못 들었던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들려드리려고 잠깐 딱 거기 시선을 딱 해서 뭔 말인지 아시죠? 하, 그믐 연기 실력이 일취월장해. 그죠? 아, 종소리, 종소리. 야, 이거 소리가 왜 이렇게 크니? <laughs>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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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어떤 새끼야. 씨. 누가 이딴 악질적인 장난을 쳐놓고 갔어. 여기 나 말고 다른 애가 들어왔다가 이지랄 해놓은 것 같은데? 장난하나 진짜. 아까 그 괴지? 아까 그 얼굴 빼꼼이 걔가 그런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뭐야, 루피가 그랬어? 진짜 걸리지 마세요. 진짜 죽는다. 하지 마라 진짜. 제 심장박동 보이죠? 저는 전혀 무섭지 않다니까요. 전 차가운 심장의 소유자예요. 그저 소리가 커서 깜짝 놀란 것뿐이지. 어디 갔지? 어? 어? 어디 갔지? 아, 내가 별로 마음에 안 들다 그래서 치웠네. 아, 대처가 빠르시네요. 이거 뭐야? 악마 불러서 또? 뭐 없네. 어? 열렸다. 아, 뒤에 없는 거 보고만 열어주는 거였어? 하늘에서 뭐 떨어지는데. 누가 트름을 해요 자꾸. 더럽게 진짜. 왜 지 맘대로 움직여? 왜? 뭐? 올라가란 소리야? 그냥 한마디만 해줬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왠지 저길 올라가야 할 것 같아 라고 대사 한 대 쳐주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친절한 건지 짜증나는 건지 비 온다. 와, 발 빠지면 죽겠는데요? 스페이스바를 눌러 점프하세요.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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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닥에 발이 바닥에 붙었니? 어, 뛰어진다. 기다려봐. 뛰어지긴 하나 봐. 잠깐 쉬어줘. 뛸 수 있게. 아, 뛰어지네. 아까는 진짜 뭐가 문제가 있었나 보네, 내 손가락에. 오케이. 오케이. 사다리? 어, 내려간다고? 아까는 그런 거리는 점프해서 오고선 여기는 어? 어? 쇼컷을 만들어 놓은 거야? 욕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재밌어서. 뭐야? 오, 인형 눈이 맛이 갔는데? 애기 울음소리 들린다. 오호. 기도하는 석상이 있네요.
1956년 7월 20일 하녀 아가사의 무서운 고백. 살해사건의 유일한 생존자인 하녀 아가사 말러는 경찰 조사 중 충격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이 노인은 엘리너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들의 가족에게 갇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녀에 따르면 엘리너는 한 번 자기 방에서 뭔가를 봤다고 어머니에게 말했으나 가족은 그를 믿지 않았고 저택의 가장 어두운 방에 가둬뒀다고 했습니다. 수년 동안 엘리너는 침묵 속에서 울부짖었으며 벽을 긁고 자유를 요청했습니다. 아가사는 결국 엘리너가 그 방에서 죽었다고 했지만 그녀의 영혼은 떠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살해 사건 밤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방에서 죽은 채 발견되었고 그들의 얼굴이 침묵 속에서 비명을 지르듯이 얼어 있었습니다. 고백 이후 아가사는 정신병원에 수용되었습니다. 저택은 매물로 나왔지만 아무도 그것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아, 사겠냐고. 죽었는지 왜 죽었는지 모르는 살인사건이었는데 누가 사 거기를. 사서 싹 밀어버리고 다른 거 만들면 뭘까? 어, 그래. <laughs> 별거 아니네. 오! 퍼즐?
배럴 뒤에 흔적이 남아 그림자 속 잃어버린 쇠사슬로 묶여 겨울 속에 후드 쓴 인물을 바라본다. 마네킹 앞에 조용히 준비한 시계가 치지만 동상은 기도하며 그 뒤에 숨겨져 시간의 흐름 속에 잃어버린 정원의
이거 순서다. 아까 저 무슨 그림 봤잖아요. 이거 뭐야 했던 그림이 있거든요? 오, 뭐야. 이런 게 있었어? 벽 뒤에서 나는 소리를 들을 수 있나요? 벽 뒤에 뭔가 있을까요? 벽 뒤! 배럴은 벽 뒤에 흔적을 남겨. 첫 번째가 동그라미인 것 같아요. 이거. 뭐야?
1956년 7월 3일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숨겨진 방 발견. 경찰은 반더미의 저택에서 비밀의 방을 발견했습니다. 그 방은 지하에 숨겨져 있었으며 오래된 인형, 피 묻은 드레스, 그리고 벽에 새겨진 이상한 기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끔찍한 것은 발견된 오래된 곰팡이 낀 일기장이었습니다. 그것은 실종된 소녀 엘리너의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단 한마디의 오싹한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 방구석에 무언가 있었다고. 그러나 그들은 나를 믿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들은 압니다. 이 발견은 살인사건이 엘리너의 실종과 관련이 있다는 이론이 강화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운명은 아직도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여기 있다. 이 새끼 다시 왔네. 거울. 거울 속에 후드 쓴 인물을 바라본다. 이게 3번인 것 같아요. 3번 삼지창. 아, 나머지 두 개 찍을까? 어떤데? 일단은 1번이 동그라미였던 것 같거든. 야, 비켜봐. 3번이 이 삼지창. 이거를 여기다 한번 놔보고, 이거를 이건 아닌가 보군. 그러면 바꿔. 어, 아니야? 쇠사슬로 묶여까지 한 개인가? 한 통인가? 두 개 바꿔봐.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맞네. 이게 두 번째까지가 하나네. 띄어쓰기도 같이 좀 해주지. 한번 보면 다시는 돌아갈 수 없다. 내가 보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이었을까? 만약 내가 그것을 봤다면 이제 뭘 할까? 뭐야? 그 여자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저주하면서 자기를 가둔 가족들을 저주하면서 악마를 부른 건 아닐까요?
1956년 8월 10일 반더미어 저택은 저주받았나. 반더미어 저택 끔찍한 사건이 일어난 후 그 건물은 완전히 버려졌습니다. 그러나 몇몇 용감한 사람들이 사정에 몰래 들어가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말에 따르면 죽은 밤에 어린 소녀의 속삭임이 들린다고 합니다. 문이 저절로 열리고 닫히기도 한다고 합니다. 거울 앞에 서 있으면 자신의 뒤에 그림자가 움직이는 것을 본다고 주장합니다. 마을은 많은 사람들이 엘리너의 영혼이 아직 저택에 떠돌아다닌다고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녀가 복수를 했다고 말하며 다른 사람들은 아직 진실이 밝혀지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어, 잠깐만. 엄마야? 아니, 못 나가잖아. 아, 잠깐만. 아, 열리네. 열리는지 1도 안 보였어요. 아, 뭐야? 아! 미친. 잠깐만. 아, 잠깐. 어, 텐트. 여기구만. 이렇게 가까웠는데 이걸 못했다고? 오!
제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습니다. 그 장소, 그것, 모든 것이 진짜였을까요? 아니면 제 정신이 장난치고 있는 걸까요? 녹음 파일은 아직 거기에 있습니다. 만약 아무도 절 믿지 않는다면 그저 그것을 보면 됩니다. 하지만 진짜 보고 싶을까요? 저는 어둠에서 빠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어떤 것들은 당신을 따라올 거예요. 저는 정말 탈출했을까요? 뭔 소리야 이게? 번역 씨 뭐 이따위로 해놨어. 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탈출한 게 맞냐? 키자마자 기절할 뻔? 얼굴 보고 기절할 뻔?